할렐루야. 신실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이제 라마단 기간이 시작됩니다. 이월 육일부터 약 한 달 동안 이슬람권에 있는 수많은 무슬림들이 알라를 향해서 그들의 선한 행위인 금식 기도를 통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열정과 헌신을 가지고 기도하게 됩니다. 이 라마단 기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희들, 참된 진리가 무엇인지를 아는 저희들, 그리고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신음하고 있는 수많은 무슬림 영혼들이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 여러분들께서 삼십 일 동안 매일매일 Global Prayer Digest에 나와 있는 하루하루의 기도 제목을 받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터키 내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지도 듣지도 못한 미전도 종족을 소개하거나 또 아직 교회가 없는 그러한 지역을 소개하면서 우리의 연합된 기도로 힘을 모아 합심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터키 땅 가운데, 이슬람권 가운데 일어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 여러분, 이 기도 제목을 받으시면서 여러분이 일 분간 혹 이 분간 함께 마음을 모으고 합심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역사, 그러니까 이 땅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우리 모두 함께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라마단 기간 동안 여러분의 기도가 잃어버린 영혼들을 생명으로 인도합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하늘의 역사를 땅으로 끌어들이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